옛날 어느 마을에 덕만이란 사내가 밤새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었다. 바로 마누라 춘자가 외박을 하고 들어오지 않아서였다.
이 여편네가 이젠 하다하다 외박까지 해. 어디 들어오기만 해봐. 다리 몽둥이를 부러뜨려 놔야겠어.
날이 밝자 덕만의 부인 춘자가 들어오는데,
너 뭐하다 이제 들어와? 허구한 날 술만 퍼마시는 것도 모자라 외박까지 해? 오냐, 오늘날 한번 잡아보자.
서방님, 그게 아니고 내 사정이 있어서.
아니긴 뭐가 아니야. 너 일로 와봐.
그게 그러니까 순심이 서방이 죽는다잖소. 그래서 하는 수 없이 갔다가 그만 밤을 새고 말았소.
아니, 그 팔팔한 사람이 갑자기 왜?
그러게 말이요. 사정이 너무 딱해서 갔다 왔으니 그만 화 푸세요. 내가 순심이 집에서 돼지고기도 얻어왔소.
뭐라, 돼지고기?
내가 얼른 삶아서 탁주 한 잔이랑 올릴게요.
내가 돼지고기 때문에 참는 게 아니오.
알겠소. 잠시만 기다리시오.
덕만이는 탁주와 돼지고기 한 점에 마음을 푸는데, 그리고 다음 날.
야, 이 여편네야, 너 일로 와봐.
또 왜 그러시오?
순심이 서방이 죽다 살아나긴 아주 팔팔하더만. 내 아까 보니까 야바위에서 돈 따고 신나서 공중제비를 10바퀴나 돌던데.
아, 그러니까 그것이 말이오.
솔직하게 말 안 해?
그게 순심이 서방 거시기가 자꾸 죽는다고 해서 내가 살려주고 왔소.
아, 그랬었군? 그래서 죽은 거시기는 잘 살려드렸어?
당연하지요. 당신도 내 실력 알면서 그러시오.
이런 잡놈의 여편네가.
그렇게 덕만이는 부인 춘자를 밤새 쥐잡듯 잡았다. 그리고 며칠 후.
임자, 이리 좀 와보구려. 아무래도 내가 며칠 전엔 너무 심했던 것 같소. 근데 내 하나 부탁할 것이 있는데.
그게 무엇이오?
건넌마을 만석군 최대감 알지? 그 노인이 새로 첩을 하나 들였는데 글쎄 물건이 도통 살아날 기미가 안 보인다고. 그래서 말인데 당신이 가서 한 번만 살려주면 안 되겠소?
아니, 뭐라고요? 그렇게 사람을 쥐잡듯 잡아놓고 그게 무슨 말이요?
내 정말 미안하오. 그 노인이 물건만 살려주면 백냥을 준다 하지 않소? 이번에 마지막으로 딱 한 번만 하고 다시 안 하면 되지 않소?
이에 잠시 생각하던 춘자가.
그럼 이번 달은 안 되고 다음 달에나 가야겠소.
아니, 그게 무슨 소리요?
이번 달까지 예약이 꽉 찼단 말이오.